실러캔스 유튜브에 영상도 없어? 유튜브 어린 친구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제이킴이라고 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실러캔스를 구하고 상점에 갖다 팔아버린 제이킴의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아, 물고기 좀 큰 것 좀 먹고 싶은데. 아, 근데 아, 이거 미끼를 안 물어. 좀 큰가 보다 이거. 나 이거. 오, 뭐야! 실러캔스? 오케이, 팔아야지. 생물도감. 실러캔스가 어디 있는 놈이야? 아, 여기 끝에 있는 놈이야? <laughs> 아, 끝판왕이었어? 아, 전설급을 잡은 건데 내가 갖다 판 거야 이거? 그렇기 때문에 박물관에는 전시되지 않습니다. 유바. 씨발! 아, 씨발! 아, 내가 실러캔스 상점에 팔았다!
위 사람은 한국 라이브 최초로 실러캔스를 잡고 그대로 상점에 팔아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줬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함.
<laughs>
2020년 3월 21일.
빡빡이!
대독.
자랑스러운 표창장이다 정말.